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요 슬라임을 샀어요. 너무 많죠? 하하. 언니 집에 놀러와서 이 꾀들을 가져왔어요. 전 요 슬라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잠깐만요. <laughs> 뿅. 이제 한번 만져볼까요? 자, 요거 꽤 소개부터 할게요. 요 스팽글 추잉검 슬라임.
안녕.
안녕.
아니야, 너도 나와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특별 게스트 언니들이에요. <laughs> 자기소개 다시.
뭐야? 뭐라 해야 돼? 이름 말할까, 그냥?
닉네임.
지어.
닉네임을 지어.
뭐하지? 네가 지어줘.
세미?
선샘이에요. 내가 지어줄게. 핑키. 오케이, 전 핑키예요.
요 무지갯빛 옷을 입고 있는 언니는 핑키 언니고요. 요 어둑어둑 검정 색깔, 이 검정색 옷을 입고 있는 언니는 뭐더라?
검정 색깔.
세미 언니예요. 저는 뽀송입니다.
뽀송이.
자, 먼저 제가 좋아하는 슬라임부터 먼저 볼게요.
들어줄게.
응, 고마워.
내가 찍어줄게.
와, 잠깐, 잠깐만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화면을 봐야지. <laughs> 지금은 언니들 촬영하는 거.
소리 너무 좋다.
나중에 ASMR 영상 찍을게요. 둘째 언니 집에 간 마지막 날에 ASMR을 찍을게요. 하, 소리 너무 좋다. PP 알갱이가 떨어졌다. PP 알갱이님 사망. <laughs>
내 거다.
자, 이제 딴 슬라임도 만져볼게요.
어디야?
통에 넣을 때 소리가 제일 좋다고 한다. 두둔.
이렇게 해야 돼.
살짝 딱딱한 슬라임이 너무 많네요. 굳었어요.
그건 굳어서 좀
이거는 굳었어요. 언니가 사준 건데 굳었어요. 잠깐만요. 살짝만 내려주세요.
어디야? 아, 어디?
여기다, 여기다. 아니, 잠깐만. 이거 화면에 잘 안 잡혀, 이게.
네.
예, 너무 딱딱해요. 물 좀 넣으세요, 이거.
<laughs> 또 이따 넣도록 하죠.
나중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 넣기. 아, 이거 잘
그냥 좋은 것만 몇 개만 만지세요.
좋은 거요? 제가 한번 만져보고 평가를 할게요. 잠깐만 멈춰. 만지고 돌아왔는데 이 세 개밖에 안 좋더라고요. 아, 요것도 되게 좋고.
아까 만졌으니까 근데.
아, 맞아. 요 진주 슬라임부터 또 볼게. 이거는 크런치함이 별로 없어요. 근데 말랑말랑한 게 쭉 잘 늘어나고 화면 바깥으로 나가요.
그냥 말랑말랑.
잠깐만 밑으로 쭉. 아, 소리가 잘 안 나요. 랩 너무 투명해서 한 줄 몰랐죠? <laughs>
정말 투명하다.
찍혔으니까. <laughs> 랩하고 나서 기포 소리가 너무 좋다는 소리 잘 들어봐. 와, 기포 터지는 소리 진짜 대박. 헤헤. 편집은 엄마가 할 거예요. 아니, 편집은 언니들이 아마 할 거예요.
아, 너 우리 편집할 수 있다.
네, 네.
노래도 넣고 여기 글자도 쓰고 이렇게.
좀 힘들 것 같아요.
저희 오빠는 정말 잘하는데요. 저희 오빠는 참고로 유튜브를 합니다.
진짜? 유튜브에?
그리고 구독자가 6명입니다.
아, 네.
뭐라 치면 나와?
네.
YJHDDTV.
<laughs>
이건 삐 처리해줘.
알겠어. 아,
삐! 이렇게.
나 못하는데, 잘.
자.
지금.
자, 이제 딴 슬라임도 만져볼게요. 너무 좋아서 이게. 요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 어딨지? 어딨지? 아니, 화면만 보고 있어서 모르겠잖아. 이거 되게 말랑하고 좋아요.
아, 좋다.
이거
맞아, 저거
<laughs>
강추합니다. 강추합니다.
다른 거 만지다가 이거 만지면 진짜 말라.
맞아. <laughs> 여기도 액체. 나 만지고 계세요.
잠깐만요. 근데 제가 되게 웃긴 노래 들려드릴게요. 울릉도 PC방 1시간에 500원. 아저씨 100원만 깎아주세요. 안 된다 안 된다. 돈 없으면 꺼져라. PC방은 내가 지킨다. PC방.
방금 얼굴 나올 뻔했다.
오, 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
맞아, 편집하면 되긴 하지 않아요.
자, 이제 액괴를 넣을게요.
넣었어요.
자, 이제 마지막 슬라임 등장. 그거 뭐지?
진짜.
그거 세미 언니가 강력 추천하는 액괴입니다.
강력 추천.
방금 했던 거는 핑키가 그 추천한 거예요.
네, 맞아요. 근데 랩이 되게 질겨서 맛이 껌 같네요.
뭔가 퐁듀 같은 느낌도 나고.
치즈 퐁듀맛 포카칩.
네, 바닐라 같아요.
<laughs> 똑같이.
자, 이제 슬라임을 와르르. 자, 슬라임 이렇게 많은 슬라임들을 다는 아니죠.
그거 그냥.
해봤는데, 만져봤는데요. 제 발입니다. 자, 그럼 구독하기, 좋아요 끄고, 그리고 댓글까지 완료하면 선물을 보내드립니다. 그럼 안녕!